과일청은 단순히 달콤한 음료 재료를 넘어 계절의 맛과 향을 병 속에 그대로 담아내는 특별한 방법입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서는 봄에는 딸기와 매실, 여름에는 자두와 복숭아, 가을에는 포도와 무화과, 겨울에는 유자와 귤을 활용하여 각 계절을 대표하는 과일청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과일청을 만들 때 꼭 알아야 할 기본 원리부터 과일별 레시피, 보관법, 그리고 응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집에서 직접 맛있고 건강한 과일청을 자신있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과일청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과일의 신선도와 당도의 균형. 둘째, 설탕과의 비율. 셋째, 위생적인 보관 방법입니다. 과일청은 오래 두고 먹기 위해 설탕을 활용하는데 설탕이 단순히 단맛만 주는 것이 아니라 보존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설탕의 비율을 무작정 줄여버리면 발효가 진행되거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과일과 설탕의 비율은 일 대 일로 맞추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며 조금 더 과일 맛을 진하게 즐기고 싶다면 설탕을 약간 줄여서 영 점 팔 정도로 맞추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 점 칠 이하로 줄이면 보관이 쉽지 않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과일청에 적합한 과일은 씨가 크고 수분이 많은 과일보다는 향이 진하고 맛이 뚜렷한 과일입니다. 예를 들어 딸기청은 달콤하고 새콤한 맛으로 봄철 가장 인기 있는 과일청 중 하나입니다. 매실청은 소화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전통적인 과일청으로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습니다. 유자청은 겨울철 감기 예방에 좋고 따뜻한 차로 마시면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복숭아, 자두, 블루베리, 포도, 무화과 등도 각각의 특색을 살려 맛있는 과일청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과일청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과정은 세척입니다. 과일은 껍질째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농약이나 미세먼지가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활용한 세척을 권장합니다. 세척 후에는 반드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설탕과 반응해 발효가 빨리 진행되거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과일별 레시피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딸기청입니다. 딸기는 꼭지를 떼고 크기에 따라 반으로 자르거나 그대로 사용합니다. 설탕과 일 대 일 비율로 맞춘 뒤 깨끗한 유리병에 차곡차곡 담습니다. 이때 설탕이 과일을 완전히 덮도록 층층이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정도 지나면 설탕이 녹아 딸기에서 즙이 나오는데 이 즙과 설탕이 어우러지면서 진한 딸기청이 완성됩니다. 일주일 정도 숙성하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매실청은 조금 더 특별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매실은 꼭지를 제거하고 세척 후 물기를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매실에는 씨앗 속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이 있어 그대로 장기간 보관하면 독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씨앗을 발라내거나 설탕과 매실을 일 대일로 담아 백 일 이후 씨앗을 제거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매실청은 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깊어지며 소화불량이나 피로 해소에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복숭아청은 부드러운 향과 달콤한 맛으로 여름철 인기 만점입니다. 복숭아는 껍질을 벗기고 씨를 제거한 뒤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그리고 설탕과 일 대일로 섞어 병에 담습니다. 복숭아청은 물이나 탄산수에 섞어 마시면 향긋하고 시원한 음료가 되고 요거트나 아이스크림 토핑으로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유자청은 겨울철 가장 사랑받는 과일청입니다. 유자는 껍질의 향이 진하기 때문에 껍질째 사용하는데 쓴맛을 줄이기 위해 하얀 속껍질을 최대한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씨도 일일이 발라내야 쓴맛이 줄어듭니다. 잘게 썬 유자와 설탕을 섞어 병에 담으면 향긋하고 상큼한 유자청이 완성됩니다. 따뜻한 물에 타 마시면 겨울철 감기 예방에 탁월합니다. 포도청은 보라빛 색감이 매력적입니다. 씨 없는 포도를 사용하거나 씨를 제거한 뒤 설탕과 함께 병에 담으면 되는데 포도의 진한 풍미와 단맛이 잘 어우러져 아이들도 좋아합니다. 특히 포도청은 탄산수에 넣어 마시면 청량감이 뛰어나 여름철 음료로 제격입니다. 블루베리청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건강 음료로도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세척 후 꼭지를 제거하고 그대로 설탕과 섞어 사용합니다. 블루베리청은 색깔이 예쁘고 맛도 좋아 요거트 토핑으로 활용하면 고급 디저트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무화과청은 조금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화과는 부드럽고 달콤한 과육이 설탕과 만나면 깊고 진한 풍미를 만들어냅니다. 잘 익은 무화과를 사용해야 맛이 좋은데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소화에도 좋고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과일청을 만들 때 유리병의 멸균 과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뜨거운 물에 유리병을 넣어 소독하거나 전자레인지를 활용하여 살균하면 곰팡이나 세균 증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보관은 반드시 냉장 보관을 권장합니다. 상온에 두면 발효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 달 이내에 먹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맛도 좋습니다. 시간이 오래 지나면 맛이 변질되거나 알코올 발효가 될 수 있습니다. 과일청은 단순히 음료로만 즐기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스크림, 팬케이크, 요거트, 샐러드 드레싱, 심지어 고기 요리의 소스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실청은 삼겹살 양념에 넣으면 고기의 잡내를 잡아주고 유자청은 드레싱에 활용하면 상큼한 풍미를 더해줍니다. 여기까지 과일청의 기본 원리와 다양한 레시피, 보관법, 그리고 활용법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올봄에는 딸기청을, 여름에는 복숭아청을, 가을에는 포도청을, 겨울에는 유자청을 만들어 가족들과 함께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집에서 직접 만든 과일청은 시중에서 파는 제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신선함과 건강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챙깁니다. 오늘도 수고하세요.